지금 QLD TQQQ로 오억 빨리 갈 수 있냐고 묻는 분들 많습니다. 됩니다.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돈이 새는 구조를 먼저 없애고 남는 돈이 자동으로 QLD TQQQ로 흘러가게 만드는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시스템 없이 레버리지부터 잡는 순간 수익이 나도 불안해서 흔들리고 하락이 오면 무너지고 결국 좋은 구간에서 먼저 내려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반 오억까지 가는 사람들, 진짜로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들이 지키는 네 가지 원칙을 실행만 하면 되도록 아주 디테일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정생활비를 먼저 빼고 변동비까지 고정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왜 계속 리셋되는지 딱 하나로 설명됩니다. 이번 달은 특별했다. 이 말이 나오는 순간 끝입니다. 경조사, 명절, 휴가, 자동차세, 보험료, 병원비, 아이 학원비, 친구 모임, 회사 회식, 뭐든지 매달 하나씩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매달 예외가 생기고 예외가 쌓이면 투자금은 늘 남는 돈이 아니라 남기고 싶은 돈이 됩니다. 남기고 싶은 돈은 현실 앞에서 매번 밀립니다. 그래서 변동비를 고정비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월 단위로 보지 마시고 무조건 일 년 단위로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종이를 하나 놓고 일 년 동안 반드시 나가는 변동비를 전부 적으시면 됩니다. 경조사, 명절, 휴가, 자동차세, 자동차 보험, 의료비, 치과, 아이 행사비, 이사비, 가전교체, 옷, 선물, 그리고 본인이 자주 하는 실수인 구독료, 앱결제, 배달비, 택시비, 이 항목도 반드시 넣으셔야 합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경조사 일 년에 이백사십만 원, 명절 선물 백이십만 원, 휴가 백이십만 원, 자동차세와 보험 합쳐서 백팔십만 원, 의료비 평균 백이십만 원, 아이 행사비 육십만 원, 옷과 신발 백이십만 원, 구독료와 잡결제 육십만 원. 이걸 합치면 일 년에 천만 원입니다. 이 천만 원을 십이로 나누면 매달 팔십삼만 원입니다. 이 팔십삼만 원은 변동비가 아니라 고정비입니다. 왜냐하면 일 년 안에서 반드시 나가니까요. 이 팔십삼만 원을 월세, 관리비, 통신비, 교통비, 식비 같은 기존 고정비에 더해서 진짜 고정생활비를 만드셔야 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고정생활비는 금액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구조를 만들려면 통장을 격벽처럼 분리하셔야 합니다. 생활비 통장, 투자 통장, 비상 통장, 이 세 개는 무조건 분리입니다. 그리고 월급날 바로 자동이체로 흘러가게 해야 합니다. 손으로 옮기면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예외가 생깁니다. 시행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월급이 들어오는 날, 그날 일 분 안에 끝나는 자동이체 세 개를 만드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자동이체, 생활비 통장으로 고정생활비 이체. 두 번째 자동이체, 비상통장으로 비상금 적립. 세 번째 자동이체, 투자 통장으로 투자금 이체. 여기서 생활비 통장으로 보내는 금액이 바로 변동비 적립금까지 포함된 진짜 고정생활비입니다. 그리고 생활비 통장은 그 안에서만 해결해야 합니다. 경조사가 없는 달에는 생활비 통장에 돈이 남습니다. 그 남은 돈을 투자 통장으로 다시 가져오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 돈은 다음 달 예외를 막는 방패입니다. 이 방패가 쌓이면 어느 순간부터 예외가 공포가 아니라 그냥 생활비 통장 안에서 처리되는 일상이 됩니다. 그 순간부터 투자 통장은 건드릴 일이 사라집니다. 이게 돈이 붙는 체질의 시작입니다. 많이 묻는 질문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저는 월급이 적어서 남는 돈이 없는데요. 그럼 이 구조가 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남는 돈이 없을수록 예외가 한 번만 와도 무너집니다. 이럴 때는 생활비를 줄여라가 아니라 생활비를 고정해라가 먼저입니다. 고정이 되면 남는 돈이 아주 조금이라도 생깁니다. 그리고 그 작은 돈이 투자 습관을 만들고 투자 습관이 생기면 소득이 오르는 순간 그 습관이 그대로 커집니다. 둘째, 남는 돈은 먼저 돈 버는 곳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합니다. 투자가 더 멋있어 보입니다. 클릭 한 번이면 되니까 쉽습니다. 하지만 초반 자산이 작을 때는 투자 수익률을 조금 올리는 것보다 내 소득 엔진을 키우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이 부분을 숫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월 삼백만 원 버는 분이 매달 오십만 원을 저축해서 일 년에 육백만 원을 모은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투자 수익률을 연 십 퍼센트 올려도 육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같은 사람이 자격증이나 스킬업으로 월급이 삼십만 원만 올라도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투자 수익률 십 퍼센트 올리는 게 쉬운가요? 월 삼십만 원 소득 올리는 게 쉬운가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초반에는 소득을 올리는 쪽이 더 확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원칙은 단순합니다. 남는 돈이 생기면 그 돈을 먼저 내 소득과 내 커리어와 내 사업체로 넣으셔야 합니다. 직장인이면 직무 관련 스킬, 이직 가능성, 자격증, 네트워크, 포트폴리오 이런 것들이 돈 버는 곳입니다. 사업하시는 분이면 광고비, 장비, 설비, 외주, 채용, 반복 작업 자동화, 고객 획득, 전환율 개선 이런 것들이 돈 버는 곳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투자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돈을 넣으면 돈이 나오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내가 백만 원을 넣었을 때 일 년 안에 이백만 원이 돌아오는 구조면 수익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이런 구조는 의외로 내 커리어와 내 사업체에서 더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구조를 키우는 것을 귀찮고 어렵다고 느끼고 대신 클릭으로 끝나는 투자에 기대게 됩니다. 그 결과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시드가 작은 상태에서 레버리지에 손대고 변동성에 흔들리고 손절하고 다시 들어가고 결국 남는 건 피로입니다. 소득 엔진을 키우는 실전 루틴을 구체적으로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본인 소득을 올릴 수 있는 후보를 세 개만 적으시면 됩니다. 첫째, 삼 개월 안에 월 이십만 원 이상 증가 가능. 둘째, 육 개월 안에 월 삼십만 원 이상 증가 가능. 셋째, 일 년 안에 연봉 테이블 자체가 올라갈 가능성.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서 매주 주말에 두 시간씩만 고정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시간의 양이 아니라 고정입니다. 고정이 되면 어느 순간 성과가 나오고 성과가 나오면 투자금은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QLD 티큐큐큐가 진짜 힘을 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하락이 와도 내 엔진이 계속 돈을 벌어다 주기 때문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분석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락장에서 공급을 멈추지 않는 사람입니다. 공급을 멈추지 않게 만드는 장치가 바로 소득 엔진입니다. 셋째, 돈을 지키는 곳을 만들고 QLD 티큐큐큐는 규칙으로만 다뤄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파트입니다. 그런데 이 파트를 잘못 접근하면 레버리지는 독이 됩니다. 그래서 전제가 필요합니다. 생활비 통장과 투자 통장이 격벽으로 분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투자 통장에 들어가는 돈은 생활비를 침범하지 않는 돈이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없으면 QLD 티큐큐큐는 수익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가져옵니다. 자, 이제 규칙을 만들겠습니다. 큐엘디는 기본 엔진, 티큐큐큐는 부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반에는 QLD 비중이 더 높아도 됩니다. 티큐큐큐는 규칙이 손에 익을 때까지 작게 시작하시는 게 현실적으로 더 좋습니다. 규칙 일. 자동 매수는 무조건입니다. 매달 월급날 다음날 큐엘디를 기본 매수로 자동 설정합니다. 티큐큐큐는 비중을 정해서 자동으로 들어가게 하되 무조건 상한선을 둡니다. 예를 들어 전체 투자자산에서 티큐큐큐 비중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다음 달부터는 티큐큐큐 자동 매수를 멈추고 큐엘디로만 가게 합니다. 이 상한선 하나가 여러분을 살립니다. 상한선이 없으면 상승장에 취해서 티큐큐큐 비중이 과해지고 다음 하락장에서 계좌가 찢어집니다. 규칙 이. 분할 매수는 무조건입니다. 한 번에 몰빵하면 하락장에서 멘탈이 무너집니다. 분할의 목적은 평균 단다가 아니라 멘탈을 지키는 겁니다. 멘탈이 지켜져야 장기 투자가 됩니다. 그래서 매달 기본 자동 매수, 그리고 큰 조정 때 추가 분할 매수, 이 두 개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큰 조정의 기준을 아주 단순하게 잡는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기준 지수인 큐큐큐가 단기 흐름에서 꺾이는 구간을 기준으로 추가 분할을 시행합니다. 이 기준을 하나만 정해두면 됩니다. 너무 복잡하게 여러 지표를 섞으면 결국 실행을 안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 하락폭 기준으로 단계별로 나누는 겁니다. 예를 들어 큐큐큐가 최근 고점 대비 일정 하락 구간마다 정해진 금액만큼 추가 매수합니다. 핵심은 기준을 단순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규칙 삼. 수익이 났을 때는 일부를 회수해서 탄약을 남겨야 합니다. 레버리지의 본질은 변동성입니다. 변동성이 크다는 건 상승도 크지만 하락도 큽니다. 그래서 수익이 크게 났을 때 일부를 현금으로 남겨두면 다음 하락장에서 더 좋은 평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현금이 없으면 하락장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저 계좌가 줄어드는 것을 보기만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매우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상승장에서 티큐큐큐가 크게 올랐습니다. 계좌가 뜨겁습니다. 이때 대부분은 더 넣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하락이 오면 가장 큰 비중이 가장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익이 크게 났을 때 일부를 회수해서 현금으로 따로 빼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 현금은 겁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규칙 사 손절을 감으로 하지 말고 생활을 지키는 구조로 버티셔야 합니다. QLD 티큐큐큐는 변동성이 큽니다. 단기 하락만 보고 손절을 반복하면 결국 좋은 구간을 놓칩니다. 그래서 손절 기준이 아니라 생활비와 격벽이 핵심입니다. 생활이 흔들리지 않으면 투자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인 시간이 생깁니다. 시간이 생기면 변동성은 공포가 아니라 과정이 됩니다. 이 지점에서 또 많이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언제 팔아야 하나요? 정답은 하나가 아닙니다. 다만 초반 오억 목표라면 원칙은 분명합니다. 수익을 확정하는 이유는 생활비 때문이 아니라 비중이 과해졌기 때문이어야 합니다. 생활비가 급해서 파는 순간 그건 투자가 아니라 생존이 됩니다. 그래서 매도는 비중 조절, rebalancing, 그리고 탄약 확보라는 목적을 가져야 합니다. 이걸 더 실행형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월말에 딱 십 분만 점검합니다. 전체 투자 자산에서 QLD 비중, 티큐큐큐 비중을 확인합니다. 티큐큐큐가 상한선을 넘었으면 초과분만큼을 큐엘디나 현금으로 옮깁니다. 반대로 하락이 와서 티큐큐큐 비중이 줄었으면 다음 달 자동 매수로 천천히 원래 비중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이 단순한 rebalancing만 해도 레버리지는 도박이 아니라 시스템이 됩니다. 넷째, 소비는 마지막에, 그리고 애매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부분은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초반 오억에서 제일 흔한 함정이 바로 보상 소비입니다. 투자로 수익이 조금 나면 그걸 바로 써버립니다. 그러면 자산의 눈덩이가 커지기 전에 매번 깎입니다. 그래서 소비는 원칙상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비는 생존 소비가 아닙니다. 생존 소비는 이미 한 번에서 고정 생활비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비는 사치, 즐기는 소비입니다. 즐기는 소비는 목표가 어느 정도 달성된 뒤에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실 거면 애매하게 하지 말고 본인이 진짜 만족하는 방식으로 하셔야 합니다. 어차피 돈을 쓸 거라면 후회가 적고 오래 남는 방식이 낫습니다. 다만 이 소비가 두 번과 세 번을 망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소비는 항상 규칙을 먼저 지키고 남는 범위에서만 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머릿속에 하나의 질문이 생깁니다. 내가 지금 당장 뭘 하면 되나? 그래서 오늘 영상은 실행 체크리스트로 끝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당장 할 일 삼십 분이면 됩니다. 첫째, 통장 세 개를 분리합니다. 생활비 통장, 투자 통장, 비상 통장. 둘째, 일 년 변동비를 전부 적습니다. 경조사, 명절, 휴가, 세금, 보험, 의료, 아이, 구독료, 옷, 선물 전부 적습니다. 셋째, 그 합계를 십이로 나눠서 매달 고정생활비에 포함시킵니다. 넷째, 월급날 자동이체 세 개를 만듭니다. 생활비, 비상금, 투자금. 다섯째, 투자 통장 자동 매수를 설정합니다. QLD 기본, 티큐큐큐는 비중 상한선을 둔 부스터. 여섯째, 월말 십 분 리밸런싱 규칙을 적습니다. 비중이 과하면 줄이고 줄면 자동으로 회복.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의 돈 흐름은 바뀝니다. 대부분은 더 좋은 정보를 찾다가 망합니다. 정보는 넘칩니다. 그런데 시스템은 없습니다. 시스템이 있으면 QLD 티큐큐큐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시스템이 없으면 QLD 티큐큐큐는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말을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레버리지로 빨리 가는 사람은 용감한 사람이 아닙니다. 규칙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예외를 없애고 엔진을 키우고 규칙으로 운용하고 소비를 마지막으로 보내는 사람입니다. 이 네 가지가 되면 초반 오억은 운이 아니라 반복이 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